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은유화.
다들 어서 오세요. 아, 일단 오늘 제가 대표님 오시면은 사실 어제 너무 축하해 주셔서 감사한 마음에 식사 대접을 하고, 대표님 오셨다. 대표님 안녕하십니까?
아, 제가 백화점에서 케이크를 사느라
아니,
저는 또 안 했는데 원래.
예.
예.
아니 이게 무슨 일?
아, 또 이제 백화점에서 여러분들 케이크를 샀습니다. 양해를 좀 부탁 좀 드릴게요. 예, 저 원래 지각 같은 거 절대 안 하는 사람인데.
아니 대표님 어제 왜 이렇게 많이 크게 축하해 주셨어요? 41,600개.
아, 적다는 거예요?
아니 왜 이렇게 <laughs> 크게 축하해 주셨냐고요.
아, 근데 아니, 유아 생일이면 그 정도 싸야죠. 얘가 지금 28번째 생일인가? 27번째 생일인가?
27.
27이야?
네.
와, 그러면 잠시만, 내가 처음에 딱 은유화를 봤을 때 놀란 적이 있어요, 여러분들. 언제냐면 잘 기억해, 2년 전인가? 2년 전에 너 그 공방인데 가평에서 공방 빠지.
빠지. 그때 대표님이 그 서윤 언니가 유아 번호 따준다고.
그래.
아 여기서 유아가 제일 예쁜 것 같다고 해가지고 멀리서 혼자 못 오시고 멀리서 혼자 숨죽여 얘기하고.
뭔 개소리세요.
진짜야, 서윤 언니가 와서.
새끼 또, 뭔 개소리야, 뭐.
<laughs> 아니 진짜 그랬어요.
제가 언제 그랬어요.
진짜 아니, 다시 보기가 있어요.
그러니까 저는 여러분들, <laughs> 그때, 저렇게 방송 잘하는 친구 처음 봤다. 귀엽게 생긴 사람 처음 봤다 해가지고.
아 내가 방송 잘했다고?
방송 잘했어요, 그때.
아 거짓말 치지 마요. 제가
그때 그래가지고 내가, 아, 서윤아, 저 합방 좀 해야겠다. 좀 내가 먼저 이거, 난 여자한테 이렇게 좀 연락처 따는 거 좀 그러니까 네가 좀 이게 따줘라.
그때 팩트. 그때 나는 5시간 동안 한마디도 하지 않고 혼자 조용히 한쪽 구석에 있다가 이제 철구 대표님이 언급해줘서 거기 인터뷰 한번 갔다 왔다.
예. 야, 너는 생일날 가장 기억에 남는 선물이 뭐야? 풍선 말고.
선물?
응. 지금까지 살면서 가장 기억에 남는 그런 선물.
이번에 말고요? 아니 나는 솔직히 생일 때 항상 방송을 했어가지고.
근데 여러분들 BJ들의 최고의 선물은 별풍선이에요.
편지 써줘봤자 방송에서만 고맙다 그러지 그거 가지고 있지도 않고 바로 그냥 쓰레기통으로 바로 버립니다. 최고의 선물은 뭐다? 별풍선이다. 인정? 맞잖아.
근데 별풍도 별풍인데 작년에 제 생일 때 그때가 다른 크루 직급전이었거든요. 그때 이제 다른 이제 세멘이랑 은뿔단이랑 이제 티미시아나 이렇게 세트가 싸웠어요.
생일날 그거를 한 거야?
계급전이었어. 근데 원래는 항상 이제 세멘이 항상 이겼었는데 그날은 이제 은뿔단이 다 같이 나오고 막 이제 티미도 나오고 하니까 그때 이겼어요. 생일 당일날.
1등 했어 그래서?
그때 1등이었을걸? 1등, 1등, 1등.
와, 그게 최고의 선물이었다.
그래서 응원해주는 그 마음, 별풍도 별풍인데
아, 별풍선은 필요 없고 그냥 응원해주는 그 약간 사람들의 그 마음을 감동 먹었다.
감동 받았지. 필요 없는 게 아니라.
아, 그래요? <clears throat>
그리고 대표님은 뭐가 최고의 선물이신데요?
저요? 그러니까 제 최고의 선물은, 자, 거짓말 하나도 안 보태고 저는 뭐 척척 하나도 안 거리고 2년 전 생일이요. 제가 왜 기억에 남는지 아십니까?
뭔데요?
그날이 제가 이혼 도장을 찍고 한 달 뒤 생일이었어요.
아,
근데 뭐가 제일 기억에 남느냐? 연지가 스튜디오로 왔죠. 진짜 연지가 스튜디오로 왔어요.
스튜디오로
편지를 읽어주는데 그때 뭐 나 멘트가 아직까지 기억나.
눈물이 나는
연지가 뭐라는 줄 아세요?
뭐라는데요?
나는 엄마보다 아빠가 좋아. 그 멘트를 듣는 순간 가슴이 비어지면서, 응? 그때가 아직까지 떠오르는 제 최고의 생일. 엄마보다 아빠가 좋아. 그 멘트. 예? 그때가 나의 최고의 생일이었다. 예, 최고의 선물이었다. 예. 내가 아까 전에 차 오면서 얘기했거든. 아까 은유랑 방송 보고 있는데 전 눈물이 났습니다, 여러분들. 왜 눈물이 났냐? 아까도 말했잖아. 은유화 그 처음 보던 그 아까 저 가평 그거를 얘기했잖아.
아, 맞아, 맞아.
그때랑 또 은유화랑 많이 달라요. 세월이 야속하구나. 내가 그때 은유화랑 딱 보면서 뭘 느꼈는 게, 와, 진짜 귀엽다. 진짜 귀요미다. 어? 어떻게 저렇게 귀엽게 생긴 사람이 있지?
아니 근데 저는 그 남순이 형 집에서 처음 봤거든요.
라고. 그때도 이뻤어?
아니 저 그때 안 좋은 기억이 있어요.
왜? 말해. 뭔데?
아니 그날 그 합방 날이었는데 형님이 그 남순이 형 집 가서 한 건데 내가 인사를 했는데 씹더라고요.
인사를 했는데 은유화가 씹었어요?
그래서 못 들었을 수도 있는데 그때 인상이 좀 안 좋았어요, 저.
아, 사람 가려가면서
대야 비키니?
맞아요, 맞아요. 대하비키니 때.
인사를 했는데 씹었다는데요?
아, 나 진짜 이거 억까야. 나 인사했는데 일부러 씹을 리가 없어.
아, 나 좀 크게 했는데 나름.
아, 상처 받았어요, 그래서?
그때 좀 이미지가 안 좋았어요.
아, 이미지가 안 좋았다. 아, 근데 어제 생일풍 왜 이렇게 크게 썼어요?
그러니까 너 사춘기는 왜 써? 너 한 번도 없잖아, 그런 적이.
근데 이게 좀 비교하기가 좀 그런데 스타 때랑 이게 체감이 달라요. 이게 저를 챙겨주는 게 체감이 달라가지고.
아, 생일 축하한다고.
아, 너는 진짜 넌 이런 거 보면 인생 잘 살았다.
아까는 못 살았다면서요.
예?
인생 잘못한 것 같다고.
아니야.
<laughs>
아, 잘 살았어. 그래도 네 생일날 축하해주는 사람이 많다는 것 자체가 생일 진짜 넌 잘 산 거야.
아, 근데 이번에는 진짜 깜짝 놀랐어요.
뭐요? 뭐 때문에 깜짝 놀?
너무 많이 축하해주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거기다가 이제 멤버들도 신입들도 막 근데 물론 눈치가 좀 부담스러웠을 수도 있는데 그 보람이 신입도 4,000개를 넘게 막 축하해주는 거야.
아니 감사합니다. 어? 4,000개 밖에?
4,000개 넘게.
<laughs>
넘게요, 넘게.
그래서.
근데 이게 뭔가 오히려 받으니까 내가 좀 미안하더라고, 신입한테는. 근데 멤버들이 진짜 다 왔어요.
그럼 잠시만.
응.
네가 또 보람이를 언급했으니까 그럼 C9 역할 애들 중에 안 온 사람은 누군데?
응. 여캠은 이제 설이는 아프니까 어쩔 수 없는 거고, 유설이 한 명이랑 그리고 윤중 오빠.
어? 어? 야, 윤중이가 안 와. 야, 걔 어제 배민했지 않았냐?
유화 생일은
와, 그 새끼는 진짜 미친 새끼라 그거.
5자리로 온다 라고 했어가지고 아마 이따가 오지 않을까.
그러니까 그거야.
응.
진짜 너 예를 들면 나한테 도움이 됐고 그런 사람이잖아.
응, 응.
그러면 딱 12시 지나고를 기다리고 있어 이미.
응.
그러면 12시 딱 나 어제 바로 12시 분에 왔잖아.
대표님은 예고편까지 하고 갔죠.
그래. 그러면 윤중이는 너한테 그렇게 은유화가 나한테 도움이 안 됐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야.
윤중 오빠는 그냥 그날 펑 터지면은 어느 박인지 확인하고 자기 동생이라고밖에 하지 않아요.
그래.
응, 바로.
그냥 그 새끼는 약간 여러분들 오늘 내일이 다래요. 오늘 싸주면 오늘 막 쩔밍 팬이와 싸우잖아. 그럼 쩔밍이 최고. 나 다음날 또 누구의 팬 싸잖아. 뭐 은유화 최고. 약간 이런 사람이라서.
맞아, 맞아.
아, 또 생일 초 무제야. 오늘 또 생일인데 제가 진짜 백화점에 사왔어요.
야,
또 우리 C9의 보물, C9의 보석. 저 이런 거 한 번도 한 적이 없어요. 지금까지 크루원한테. 자, 생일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은유화 생일 축하합니다.
야, 감사합니다.
아, 야, 축하해. 불어.
야, 너무 감사합니다.
축하해, 유아야.
우리 C9 잘 되고 우리 철구 대표님 더 부자 되시고 함께 행복하게 해주세요.
네. 아이고, 좋다. 아우, 축하해, 유아야.
야, 감사합니다.
너무 축하한다. 여러분들, 저는 또 4시에 또 합방 있어가지고 나 갔다 올게요.
얼른 들어가서 이제 식사도 다 하셨는데. 그래, 어제 원래 잡혀 있었거든.
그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 감사합니다.
방송해?
고생하셨어요. 커피 챙겨가세요. 예, 예.
야, 고맙다. 방 잘해.
네, 들어가십시오.
생일 축하해.
아니 진짜 미친 거 아니야. 푹 왜 이렇게 많이 써요, 대표님. 대표님 감사합니다. 앞으로 C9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